이번 시간에는 이혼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목은 성경에서는 이혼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해 놓았을까? 그리고 남녀는 근본적으로 잘 지낼 수 없는 관계다. 너무 기대하지 말자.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냐면은, 내가 늘 말씀드렸던 우리 서울 선배님이 저번에 이혼했다고 내가 소식을 전했죠. 그리고 어제 통화를 했는데 이제 집을 팔고 그래서 이제 재산을 가르고 짐을 갖다가 미리 옮긴답니다. 옮기고 이래서 집을 팔아가지고 이제 뭐 서로 갈라진대요. 근데 그 집이 참 그 재건축도 앞두고 있고 굉장히 좋은 집인데 위치도 그렇고 노얄동 노얄층인데 재건축을 하면은 10억 가까이는 더 받을 건데, 그래서 뭐 큰 부자는 하늘에 내리고 작은 부자는 근검절약이라 그런 모양입니다. 그래서 가슴이 아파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우리 민족이 <laughs> 시기질투의 민족이죠. 그런데 뭐 나는 좀 반대인 것 같아요. 주변 사람이 잘 되는 게 좋습니다. 왜? 뭔가 뻔이라도 볼 게 있죠. 말 한마디라도 들을 게 있고, 최악의 경우 뭐 나한테 돈 빌려달라거나 귀찮게 안 하겠죠. 그래서 나 주변 사람이 잘 되면 좋고 주변 사람이 안 되면은 슬퍼요. 지금 당장도 손해를 보게 생겼죠. 뭡니까? 그 선배님 집에 놀러 가면은 뭐 밥이라도 더 먹고 차 한 잔이라도 더 먹을 건데 이제 그게 없죠. 사실은 우리는 뭡니까? 태극에서 나온 갈라진 형제 자매들이죠. 이 세상은 화엄경에서 이야기한 대로 중정무진 인다라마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연기죠. 나비효과, 양자물리학에서 이야기하는. 그래서 자리타하라는 겁니다. 또 수십 년을 자식 놓고 이렇게 살다가 집을 팔아서 서로 빠이빠이 하고 헤어진다는 게 참 기가 막히네요. 그 본인 당사자들은 어떻겠습니까?
지금 뭐 이혼 정성시대죠. 이혼율이 뭐 40% 50% 되죠. 그리고 거기다가 뭐 각방 쓰는 사람, 뭐 쇼윈도 부부까지 합치면은 <laughs> 말도 못하죠. 재혼한 사람들이 거의 다시 대부분 이혼하죠. 재혼한 사람들이 다시 이혼하는 게 한 80, 90% 된다 그럽니다. 그리고 뭐 황혼 이혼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죠. 그래서 집집마다 뭐 교통사고 안 당한 사람 없고, 암 환자 없는 집 없고, 이혼한 안 한 집 없죠. 그래서 우스갯소리게 말로 뭐 이혼 한번 안 하면 <laughs> 사람 속에도 못 낀다 이런 뭐 우스갯소리도 있는데 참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어떻습니까? 옛날 남자 권리가 셀 때는 남자들이 먼저 이혼을 요구하고 했는데 지금 여자 권리가 세니까 여자들이 거의 먼저 이혼을 요구합니다. 그래서 남자들은 이혼당하면은 뭐 낙동강 오리알에다가 뭐 고독사가 예정돼 있죠. 자, 우리 성경을 공부해야 된다 그랬는데 성경에서는 이혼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요한계시록에 있는 겁니다. 누구든지 음행한 연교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함이요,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. 이혼 조건에 있어서 이건 옛날에 남자 권리가 셀 때 남자 기준으로 써놓은 거죠. 여자가 음행, 간통만 안 저지르는 것 말고는 아내를 버리면은 그 아내로 하여금 간음하게 하는 거죠. 왜? 이혼당하면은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다른 남자하고 살아야 되겠죠. 그거는 여자한테 간음토록 하는 거와 마찬가지다. 또 다른 사람이 버린 여자한테 장가드는 것도 간음하는가 마찬가지다. 이렇게 해놨습니다. 자, 마가복음에는 뭐라 그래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누구든지 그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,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라 이래놨죠.
우리 그 옛날에 유교 시대 때 여자 <laughs> 두드려 잡는 지금 텔레반보다 더 했죠. 그때도 뭡니까? 칠거지악이 있으면 아내를 내쫓을 수 있었죠. 그렇지만은 삼불거라 그래가지고 세 가지 이유가 있으면은 칠거지악이 있어도 못 쫓아내도록 했습니다. 기본적인 복지를 보장해 준 거죠. 인권을 보장해 준 거죠. 자, 첫 번째, 내쫓아도 돌아가 의지할 곳이 없는 경우. 두 번째, 함께 부모의 3년상을 치른 경우. 세 번째, 전에 가난하였으나 이 여자가 시집와서 부자가 된 경우, 집안에 이렇게 세운 경우에는 이혼을 못하게 해놨습니다. 자, 또 요한계시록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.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라. 성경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? 하나님이 맺어준 첫 남편 첫 여자를 갖다가 아내를 갖다가 버리면 안 된다고 해놨죠. 버리는 건 어떻습니까? 상대방이 간음했을 경우에만 이혼할 수 있다고 해놨죠. 자, 동양이나 서양이나 어떻습니까? 첫 번째 남편 아내는 하늘이 맺어줬다고 천생연분에 의해서 됐다고 이야기하죠. 우리 어떻습니까? 청실, 홍실, 천생연분, 월하노인, 응? 그리고 저 살아보면은 어떻습니까? 첫 번째 부부가 모든 면에서 제일 나아요. 뭐 인물이나 뭐 성격이나 모든 면에서. 재혼해봐야 8, 90% 다시 이혼하더라. 왜 그렇습니까? 이혼한 부부들은 부부 인연이 박하기 때문에 또 이혼할 수밖에 없다 그랬죠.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만 그거는 지엽적인 문제고 시간 관계상 빼겠습니다. 그리고 한번 이혼했으면은 딸 데리고 재혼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. 여자 입장에서는. 그리고 웬만하면은 그냥 친구로 남는 게 좋아요. 그냥 막 친구로 남아서 정신적인 교감하고 가끔씩 막 또 얼레리 꼴레리 하고 뭐 그러면 됐죠. 재혼한 사람이, 좀 이혼한 사람이 다시 재혼하면은 8, 90% 이혼율인데 뭐 결과가 뻔한 걸 갖다가 불보듯 뻔한 걸 할 필요는 없죠.
그런데 뭐 일반적으로 성경에서도 어떻습니까? 음행한 그 외에는 이혼을 하지 말라고 해놨고 또 웬만하면 같이 사는 게 낫죠. 그렇지만은 꼭 이혼해야 될 경우는 있습니다. 뭐 이혼하는 당사자들은 뭐 웬만하면 이혼을 했겠습니까? 진짜 같이 사는 게 소름이 끼치거나 이 같이 살다가는 진짜 뭐 살인이든 대형 사고가 날 것 같거나 아까 뭐 내가 죽을 것 같거나 이러면은 그걸 하는 게 맞죠. 그런데 사실 <laughs> 어떻습니까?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다른 사람들은 다 부부 사이가 좋은 것 같은데 나만 이렇게 찢어지고 붙고 이렇게 사는 것 같죠. 내가 아니라 그랬습니다. <laughs> 내가 아니라 하는 여러분 무슨 여러분한테 무슨 뭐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여러분 비위 맞춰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진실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. 뭐 거짓말하기 싫어요. 뭐 그렇게 뭐 살면서 거짓말에 많이 당하고 지금 우리나라 사기공화국인데 뭐 나까지 거짓말 해야 되겠습니까? 그러고 싶지 않다. 남녀 사이라는 게 어떻습니까? <laughs> 이게 원천적으로 잘 지낼 수 없는 관계입니다. 왜 그런가 하면 태극에서 태극 무극에서 태극으로 바뀌고 태극에서 음양으로 갈라집니다. 그러니까 태극에서 갈라졌으니까 같은 형제죠. 같은 사람이라는 거는 같죠. 형제 자매죠. 그런데 자 어떻습니까? 이 남자한테는 플러스적인 요소만 모아놨고 이 여자한테는 마이너스적인 요소만 모아놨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서로 너무 달라. 왜 플러스 마이너스 요소를 모아놓은 거에 대해 가지고는 설명하면 한참 길어요. 옛날 강의에 다 얘기해놨습니다. 그거 다 빼고. 자, 서로 다른 것끼리 모아놨기 때문에 전혀 다른 관계야. 이게 원천적으로 잘 지낼 수가 없어. 원천적으로 잘 지낼 수 없단 말이야. 이제 복잡하게 이야기하면은 뭐 저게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중도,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음양에 대한 논리를 설명해야 되는데 그것도 옛날에 다 설명했어. 이거 설명하려고 하면 또 너무 길어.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서로 협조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면서 이렇게 세상이 굴러갑니다. 그런데 자, 부부는 전혀 다른 거라 가지고 원천적으로 잘 지낼 수가 없어. 또 비유로 들어 설명합니다.
자, 기차가 부산역에서 출발해서 서울역을 향해서 갑니다. 근데 기차는 이렇죠, 이렇게. 레일이 서로 불가근 불가원이죠. 서로 영 떨어져 있지도 않고 붙어 있지도 않죠. 이러면서 계속 갑니다. 계속 가다가 이렇게 기차는 좌회전 우회전 마음대로 못합니다. 유턴도 못하죠. 그런데 좌회전 우회전하고 유턴할 수 있는 게 어디냐 하면은 큰 역에 가면은 동대구역, 대전역 이런 데는 해놨어. 서울역 이런 데는, 큰 데는. 그럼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합쳐질 때가 있어요. 이게 된다 이 말입니다. 응? 이게 합쳐질 때 뭐 때문에 합쳐지느냐 하면은 자식을 낳아가지고 이 지구와 우주를 계속 돌려야 되니까 신이 그냥 막 성욕에 의한 프로그램을 <laughs> 참 호르몬을 갖다가 대거 투입해가지고 잠시 붙여놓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서로 부산역에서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평행선을 달리다가 여기서 잠시 만나. 자식 놓기 위해서. 어? 그 신혼 때 저쪽에 섹스할 때 <laughs> 자녀 기를 때는 잘 지내죠, 웬만하면은. 또 요, 저 가다가 여기 또 자식 놓을 때도 잘 지내고. 그렇게 가다가 마지막에 어떻습니까? 또 떨어져가 이래 가다가 마지막에 어떠냐. 죽고 나면은 부부 웬만하면 합장하죠. 그리고 죽으면 다 합쳐지는 거야. 뭐 이런 관계야. 그러니까, 예, 남녀 관계는 원천적으로 잘 지낼 수 없는 관계다. 그러니까 <laughs> 너무 기대를 하지 말아야 된다. 여러분이 사랑으로 생각하는 게, 예, 어떻습니까? 여러분은 물질하고 정신하고 뭐 따로고 뭐 분리됐다고 생각하지만 유물론에서는 그거 아니죠. 정신이라는 게 육체 속에 갇혀가 있고 육체적 작용이 정신인데, 정신이라고 하는 게 육체적 작용인데 무슨 놈의 정신이 있느냐. 그래서 유물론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뭐 그시기 저시기 해가지고 뭐 유행가, TV 연속곡, 영화, 뭐 시, 소설 다 사랑 사랑 그러고 뭐 굉장히 우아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이야기해놨지만 또 남녀 간의 사랑만큼 험한 게 없죠. 붙었으면은 무촌이라는 게 뭡니까? 붙어보면은 촌수가 없을 정도로 가깝다는 거고, 떨어져 보면 아무것도 아니죠. 사랑이라는 게 순수한 사랑이 있겠습니까? 그럼 내시하고 완전히 내시하고 일반 여자하고 뭐 사랑이 있겠습니까? 성욕에 우한 이름이 사랑일 뿐이다. 호르몬적인 작용일 뿐이다.
너무 각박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은 또 현실을 갖다가 또 직시할 필요도 있겠죠. 그래서 남녀 사이가 너무 잘 지내는 걸 갖다가 기대하지 마세요. 사랑이 당연한 것 같으면은 그렇게 시, 소설, 연속곡, 영화, 유행가 가사에서 사랑, 사랑 그렇게 안 부르짖습니다. 그게 귀하고 잘 안 되기 때문에 사랑, 사랑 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보기에는 뭐 남들은 다 잘 지내는 것 같고 우리 부부 보면 맨날 찢고 <laughs> 보고 싸우는 것 같은데 안 그렇다. 정약 결혼을 하든 중매 결혼을 하든 연애 결혼을 하든 간에 잘 지내는 부부는 2%밖에 없다. 2% 이게 잘 지내요. 부부 사이 2%는 잘 지냅니다. 그런데 뭐냐 하면은 완전한 것에 대한 그런 완전한 것은 이 세상, 이 우주에 없지만은 완전한 것에 가까운 것은 신은 완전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신도 완전하지 않습니다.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자, 신이 완전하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이 완전한 것은 신에 대한 도전이죠. 그리고 신의 시기 질투가 있습니다. 인간의 시기 질투보다 더 무서운 게 신의 시기 질투다. 이 잘 지내는 2% 중에 1%는 신의 시기 질투를 받아가지고 둘 중에 하나를 일찍 죽여버립니다. 응? 그 나머지 죽여버리거나 안 그러면 자식을 갖다가 장애인 자식이 나오게 합니다. 그러면은 나머지 1%야. 그 진짜 잘 지낸 놈은 100에 한 명밖에 없어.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? 이 세상 우주 파미가 다 죽이는 법은 없다 그랬죠. 아무리 홍수가 오고 아무리 대형 화재가 나고 아무리 핵폭탄이 터져도 다 죽이진 않습니다. 세상은 다 죽이는 법은 없다. 부부 사이에 잘 지내는 건 1%밖에 안 돼. 있긴 있어. 본 적은 없어. 뭐 가끔 가다가 뭐 오래 살다 보면 이런 거 본 적이 있는데 난 아직 본 적이 없어요. 간접적으로 듣긴 들었어. 엄마 친구 아들처럼 어디 있긴 있는데 본 적은 없어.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게 아니고 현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99%는 다 거기서 거기다. 웬만하면은 서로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이해하고 참고 그렇게 하세요.
여러분, 성경에 보면 좋은 말 많죠. 도움되는 말도 많고 어디 가서 써먹기 좋은 말도 많아요. 어디 가서 성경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 말이야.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놨다 이러면은 좀 멋있잖아.